형의 머리가 롤모델이야. 한번 에피소드가 있는데 도겸이가 저를 되게 이해를 많이 해줘요. 뭐 잘 때 불 다 꺼주고 노래 안 들어주고 이런 걸 되게 잘해서 제가 도겸이랑 많이 쓰는데 네, 호텔에서 민규랑 승관이랑 쓰는 거예요.
음. 호텔에서.
근데 어느 날에 도겸이랑 승관이가 한번 같이 써보고 싶대요, 방을. 그래서 어 알겠다고. 그래서 너 짝이 누구니? 했더니 자기 민규래요. 아, 민규구나. 이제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럼 민규랑 방을 어찌됐든 써야 되니까 가서 말을 하자.
어.
민규야, 우리 규칙을 정하자. 나도 원하는 걸 말할 테니까 너도 원하는 걸 말을 해서 서로 정해서 그거는 하지 말자.
그래, 합의를 보자.
합의를 보자 해서 잘 때 불, 불 끄고 자고 우리 잘 때는 노래 듣지 말고 뭐 이렇게 하자 했더니 어, 형 쓰지 말자.
오케이.
쓰지 말자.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 그게 그게 낫겠지? 이러면서 다시 가가지고 야 우리 못 쓰겠어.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다시 같이 쓰고.
요즘 저랑 디노가 되게 많이 하는 게 네. 만약에 디노가 막 뭐 이상한 막 뭐 물건들을 막 사와요. 만약에 자기한테 옷을 입으려고 하면 제가 또 괜히 이쁘다고 했는데 괜히 잔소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응, 안 어울려.
예. 어, 그런 거 있지.
어, 한 달 있다가 안 입을 거야. 막 이런 거 하고 있고, 만약에 제가 진짜 달밤에 혼자 이렇게 막 코어 운동을 해요.
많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옆으로 보면 맨날 도대체 응, 부지런히 짓 하지 마. 어, 효과 없어.
효과 없어.
아, 이게 옛날에 그런 거, 그러니까 이게 뭐 잘 못 받아들이는 것 때문에 서로 약속을 정한 거예요. 저희가 대화를 하면서 <laughs> 잔소리를 했는데 장난이라도 잔소리를 했으면 기분이 나쁘다 이러면은 신호를 보내기로 했어요. 요렇게. 너 방금 거는 기분 나빴어 라고.
아, 나 이번 거 좀 섭섭했어. 뭐 이런 거.
그런 식으로
이번 거 한 번 더 하면 짜증나. 약간 이런 거.
이걸 하면은 서로 멈추기로 했어요. 어, 미안 하면서 끝내기로 했는데 이거를 초반에는 괜찮았어요.
시간이 갈수록.
초반에는 아, 아 오케이 하다가 시간이 계속 가니까 이게 얄미운 거예요.
짜증나 이게
되게
이게 하면은 뭐만 하면은
어 이게 뭐 무슨 말만 해도 다 나 이렇게 하니까 지금 나랑 장난하는 모두가 어, 그러니까
나는 진지한데 자꾸 이러고 있으니까 저, 저, 저기 뭐 하는 거야 저거?
어, 야 이렇게 돼가지고 나중에는 또 아 우리가 다시 한번 방법을 바꿔보자 이러면서 이걸 없애고 다시 한번 더 그냥 대화로 조금 더 이게 풀 수 있는
이건 언제까지 썼어요, 그래서?
이거 한 만세 데뷔한 지 한 육 개월까지 한번 썼다가
아, 이거 막 남발했구만. 그냥 막
얄밉잖아요, 이 손.
그러니까 나중에 되니까 이게 얄밉더라고.
했어요.
호일펌?
아, 호일펌까지는 아닌데 그냥 부실부실한 펌.
역시 내 머리 롤모델.
제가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요? 제가 호시가 진짜 이게 몸도 좋고 다 좋아요. 호시가 되게 섹시하단 말이에요.
<laughs> 또 뭘 좋아.
그래서 막 연습할 때 나시 입고 하면 이 살짝살짝 보이는 그 근육들이 아주 아주 섹시해요.
<laughs> 참 또 말 그렇게 한다.
그래서 그리고 또 호시가 되게 다 잘하잖아요. 막 연습도 열심히 하고 막 막 그냥 호시는 참 아주 괜찮은 친구라서 아 호시야 나는 너가 진짜 모든 부분에서 롤모델이다. 어? 너 진짜 대단하다. 막 뭐 몸도 정말 예쁘고 좋고 뭐, 뭐 진짜 다 좋다. 그랬더니 갑자기 호시가 이제 뭐 칭찬할 건 없지만 칭찬을 해야 되겠었나 봐요. 갑자기 나한테 형 나도 형의 머리가 롤모델이야. <laughs> 제가 아 뭐 그 상황에서는 아, 아 그래 이러고 넘어갔는데 이제 조금 한 이 분 정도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뭔 소리야? 무슨 머리가 롤모델은 뭔 소리야? <laughs> 아, 기가 찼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오늘 디노의 티엠아이.
음.
형은 오늘 티엠아이 있어요?
티엠아이? 샐러드 집을 갔는데 버논이를 우연히 만났어요.
오!
네.
난 피부과를 가는데 우연히 버논이 형 만났어.
그냥 그런 게 있었죠. 신기해.
오늘?
네. 근데 진, 진짜 더 신기한 게 이제 버논이랑 이제 얘기를 했어요.
신기하다.
알고 보니까 오늘 나랑 같이 피부과를 갔더라고.
음.
같은 시간대는 아니지만. 근데 걸어오면 이제 그 샌드위치 집이 있어요. 나는 그래서 나, 나 오늘 그 샌드위치 먹었다. 그 지하철 서, 서브웨이 먹었다. 얘기를 딱 했는데 어? 나도 먹었대요.
오! 신기하다.
음. 텔레파시는 있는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
버논이 형 오늘 멤버들 진짜 많이 만났네.
그래요?
밥 먹으러 갔는데 형도 만나고 피부과 갔는데 나도 만나고.
응, 그랬어.
일단 조끼 터져가 왜 나왔는지 제대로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요?
어, 제가요.
어, 해외를 이렇게 나가게 됐는데 맛있는 음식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투어 끝날 때쯤 이제 해가지고 자켓이 이렇게 어 진짜 이렇게 팽팽해지는 도겸이랑 당연하지 게임을 하는데 형 지금 조끼 터질 것 같은 거 알지?
터질라고 뭐
그때부터 네 조끼 터져라.
조끼 터져가 돼요.
저희 회사에 매니저 형이 새로 들어온 매니저 형이 계셨어요. 원래 있던 매니저 형이 에이사! 에이사! 이렇게 불렀는데 이제 막내 매니저 형이 가서 어? 에이사 씨?
요즘에 제가 뭐 말을 하거나 이랬을 때 안 통해요. 안 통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거 웃기지 않아?
아, 별론데?
내 말 무시해도 돼.
괜찮아.
어, 너무 좋아. 우리 가사 이렇게 아이디어 내는데.
그러니까 내가 내 의견 내는데 뭔가 소심한 거야. 약간 요, 이런 가사는 어떤 것 같아요? 근데 제 말 무시하셔도 돼요. 근데.
안무 모니터 때 형 이쪽으로 좀 나가야 되잖아? 근데 무시해도 돼. 괜찮아.
신경 쓰지 마. 크게 신경 쓰지 마.
자, 그리고 저희 또 보컬팀 바람개비 같은 경우에는 또 저희가 또 제대로 보여드려야 될 그게 있잖아요. 뭐예요? 그 저희가 만약에
그때 펭귄이죠?
아,
아, 우리 약속했잖아요.
네, 사실 바람개비가 저희가 삿포로에서 찍었는데 사실 어, 펭귄이 나오는 칠레에서 찍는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예, 예.
예상 그 예상 그 신호를 짰었죠.
네, 저희가 짰었어요. 예상 신호를 어, 이렇게 펭귄이 직접 이렇게 바람개비를 꽂고 다시 자기가 사는 그 지- 그곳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그 장면을 찍으면 어떻게 나올까?
저 약간 색깔도 펭귄 같아요.
펭귄 같네요.
그래서 제가 펭귄 같이 네,
보여준다 했으니까 오늘 한번
보여주세요.
감독은 우지형으로.
네.
자, 레디 액션 해주세요.
나올까요?
여기에다 놓는 거예요?
자, 펭귄 준비됐어?
야, 야, 감독님, 감독님.
어, 보여.
자, 자, 자.
사육사다.
자, 사육사님, 자, 펭귄, 펭귄 여기서 다리 여기 꽂으면 됩니다. 자.
사육사, 사육사도 펭귄인가요? 잠시만요.
펭귄 언어로.
아,
펭귄 언어로.
아, 사육사도 펭귄 말할 줄 알아야 되겠다.
아, 사람 맞으신 거죠?
자, 자, 카메라 롤.
롤. 펭귄이 여기다 바로 되는 거죠.
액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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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사육사, 사육사. 다시, 다시.
끼끼끼끼끼.
자,
이 펭귄이 원숭이 아니에요?
아, 펭귄 울음소리를 몰라가지고.
원숭이 아니에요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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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롤, 자, 액션.
롤!
오케이, 좋아. 카메라 zoom in, zoom in 들어가고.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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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한 번 더 하자.
아, 펭귄.
욕심난다고.
자, 카메라 롤 레디, 액션. 어, 뛰어, 뛰어, 뛰어. 신났, 신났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네, 맞아요. 이랬던 저희끼리 이렇게 막 놀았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이런 장면이 나오면 어떨까?
나는 그 오늘 저희 진짜 웃긴 얘기 하나 있었거든요. 이제 저희가 콘서트 들어가기 전에 항상 브리핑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저는 이제 안무를 이제 보는데 구투미 안무를 오랜만에 보는데 좀 이상한 부분이 있는 거야.
아,
내가 생각하는 부분이 너무 다른 게 있는
그러니까 리허설 할 때 약간 느꼈던 건가요? 아니면 공연할 때?
그냥 평소에 하다가
평소 할 때부터 느꼈어. 되게 막 행사할 때 행사 때부터 느꼈어.
행사 때부터
안무를 많이
많이 오래 전부터
굉장히 오래 전부터네.
이제 뭐 이렇게 This feels alright 너만 있으면 다 모든 게 좋아 탁탁 내게 쉴 새 없이 들걸.
나에게 그러지.
근데 저는 이렇게 돌리는 건 줄 알았는데 치는 거더라고 보니까. 근데 이제 근데 그 침의 정도가 멤버들이 이제 도겸이 있으면 이렇게 원으로 다 있으면은 침의 정도가 다 다른데 근데 보통 다 이제 치면 약간 탁 딱 치면 되는데 준영이 <laughs> 이렇게 치는 거예요.
어, 툭 치는 거지. 다 다르지. 근데 보통은 그치.
그래서 어?
<laughs> 안무 그러니까 이, 이 안무가 맞나 혼란이 온 거지 이제.
그래서 가장 최근에 저희랑 저, 저희 구투미 만약에 뭐 직캠이 있다면 찾아보세요. 뭐 콘서트 때는 모르, 모르겠는데 콘서트 때가 아마 제일 그게 심할 텐데 저랑 준영이 대칭인데 둘이 바보야.
어.
진짜 다를 거예요.
어.
근데 난 그걸 항상 보면서 주, 저 준영 보는데 준영은 너무 막 호- 호응도 있고 막 노래 심취하니까 막 나에게 쉴 새 없이 뛰어오시면서 근데 이걸 한 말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오늘 조심스럽게 얘기한
어. 어. 준이 힘도 세잖아. 어. 어.
음, 음.
거지. 근데 오늘 콘서트 어, 머리 봐. 콘서트 하면서 이제
그 구투미 부분에 딱 그 부분에서 이제 다, 다 터진 거죠.
멤버들 다 눈 마주쳤잖아.
그게 내 파트거든?
그, 음.
어.
다 웃고 있는 거야. 나 노래하는데 다 웃어.
<laughs>
나보고 웃는 거 같아.
신기하게 너무 웃겨.
그래가지고 내가 뭐 웃겼나? 나 이러는데 알고 보니까 그 브리핑 때 말했던
어.
어.
준영 그 얘기 나도 생각나서 나도 하고 웃었거든.
근데 그거 하고 웃음이 안 멈추는 거야.
음, 어.
그렇게 하는데 얘가 갑자기 원래 Make some noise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Make some noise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또 빵 터진 거야.
목소리 낮춰가지고. 어.
어.
아.
제가 원래 이제 구투미 여기를 그 원래 그 또 기분 좋으면 또 저기 애드립을 하거든요. 근데 Make some noise 이렇게
맞아.
원래 원래 버전이
하는데
맞아, 원래 이거야.
이거예요.
오늘은 좀 시크하게 해보자 오늘.
어.
해보자.
근데 막 우리가 웃긴 상태였어. 웃음을
아 그러니까
이미
참고 있는
아,
이미 이걸로 다
상태였지.
이걸로 웃긴 상태였는데
터졌는데 이제 제가 이제 또 이제 멋, 멋진 척 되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Make some noise.
<laughs> 거기에서 또 한 번 빵 터졌지.
왜 목소리 왜 낮춰?
아! 아 근데 멤버들이 갑자기 다 내가 나 이제 우와 우와 애드립 하려고 딱 보는데 멤버들이 다 <laughs> 다 웃음 참으면서
다 쳐다보고 있어? <laughs> 아, 이거 안 했어 진짜.
이러면서 이러면서 하는. 아, 나 이때부터 애드립이 안 되는 거야.
어.
아, 어.
아 너무 웃겼다.
아니면 형이랑 민규 형 싸운 거야 이게.
아, 나랑 민규 싸운 것도 있지.
어, 한 시간 반 동안 똑같은 똑같은 자리에 서서.
아, 진짜. 나 진짜 그때 목 터져 죽을 뻔했어.
어, <laughs> 똑같은 자리에 어,
뭐지? 형이랑 형이랑 민규?
어.
똑같은 자리에 서서 정확히 초연 씨 똑같은 자리에 서서 고래고래 그냥 소리만 질러.
진짜 진짜 소리만 지르는데 서로 말이 안 통해.
왜 언제? 나 나 나 모르나?
아, 아, 너 몰라.
형 몰라, 나만 있었고
어 어.
어, 너랑 민규랑 나랑 뭐 몇 명 남아서.
연습실 청소를 왜 안 하냐로 싸웠는데.
아, 그게 아니야. 아, 정확히 얘기하면 그게 아닌데 근데 뭐 그게 맞긴 하지.
<laughs>
왜, 왜 그게 안 됐냐.
어. 어, 그래서 진짜 웃겼어.
음. 그래서 결말은 어떻게 된 거야?
저 둘이 싸우다가 서로 지쳐서 갔을 거야 아마.
어, 정한이 형 목 쉬고
나 목 쉬었어 진짜. 아, 진짜 진짜 나 소리도 못 지르잖아.
어쩌고저쩌고 한 거잖아.
아, 아니, 아, 형이 어쩌 저 저 아니 그 네가 어쩌서 아, 나중에 소리를 못 질러. 그래서 내가 그렇게 안 했잖아. 아. 어제 어, 어제 있잖아. 형이 딱 너무 그 방에서 영화를 보다가 너무 피곤한 거야.
어, 어, 음,
그래서 한 열두 시쯤에 지, 진짜 잠들 것 같은 거야. 어제 왜 피곤해? 어제 피곤했어 좀 내가. 그래서 잠들라고 해가지고 아 이거 빨리 영화 끄고서 이제 자야겠다 하고선 딱 핸드폰을 봤는데 승관이가 전화가 와 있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오 뭐지 왜 승관이가 왜 전화가 와 있지? 하고서는 이제 승관이한테 내가 전화했는데 어 형 나 숙소 도착, 도착했어 이러더니 이제 비밀번호 띠띠띠띠띠 누르더라고.
음,
그래서 딱 들어 어 알겠어 하고 나 이제 딱 영화 끄고서 이제 딱 난 잘 준비를 했는데 갑자기 승관이가 내 문을 두드리더니 어 형 갑자기 형 맥주 사왔는데 한잔 할래? 이러는 거야.
오.
어, 승관이는 원래 잘 한잔 안, 안 하는데.
그치, 술을 진짜 안 마시는데.
그래서 내가 어 너무 피곤했는데도 승관이가 또 하, <laughs> 맥주 한잔 하자고 하면 해야 되니까 아 그래 그래 마시자 이러면서 어제 또 승관이랑
아 진짜 뭘 다 얘기하냐.
또 맥주 마셨지.
근데 진짜.
제가 핸드폰 바꿨다고 했잖아요. 핸드폰을 바꿔서 이제 막 은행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이제 다 이제 이쪽 핸드폰에 있어야 되니까 했는데 공인인 공인인증서가 엄, 다 마, 만료가 돼, 만기 어, 뭐 아무튼 뭐 끝난 거야.
만료 만료 만료.
어 끝나가지고 아 다시 막 공인인증서를 막 받고 있는데 막 어 막 안 돼. 자꾸 본인 인증이 막 안 되고 내가 뭘 잘못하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스트레스가 막 받는 거야. 아 근데 내가 스트레 어제가 스케줄이 한 좀 한 네 시 정도부터 있었어가지고 어제 은행 네 시에 닫잖아요. 그 전에 있었던 일이라서 아 막 스트레스 받다가 아 이럴 거면은 어 그냥 빨리 은행에 가서 처리하는 게 낫겠다. 어 그냥 가서 하면 되겠다 하고선 막 너무 하다가 안 돼가지고 막 갔어. 가가지고 번호표 뽑고 기다리다가 이제 띵동 돼가지고 딱 가서 아 제가 이거 공인인증서가 끝나가지고 다시 이렇게 재발급 받으려고 하는데 뭐 어 재발급 받으려고 하는데 집에서 혼자 하는데 본인 인증이 잘 안 돼서 이것 좀 어떻게 해주실 수 있냐 이렇게 했더니 아 네 그러면 여기 앞에서 하셨던 거 해보시라고 그러면은 어 잘못 그 된 부분에서 자기가 어 그 직원분이 고쳐주시겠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이제 딱 그 지금 우리 캐럿데이 그 이제 은행 직원분 내가 이렇게 딱 했는데 딱 막 했어 막. 근데 갑자기 되는 거야. 계속 안 되던 게. 그래서 오! 오 되네요? <laughs> 그랬더니 또 앞에서 은행분 또 웃고 웃고 계시고 그러니까 아, 아 되네요. 아 그럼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러고 다시 집 왔어. <laughs> 막 이런 적도 있었어요. 음식점에서 뭐 왔는데 시킨 시킨 게 안 보였나? 뭐 없었나? 막 이랬었어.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다 전화를 했지. 아 저 혹시 뭐 만약에 음식점에서 뭐 삼겹살을 시켰어. 아 삼겹살을 시켰는데 삼겹살을 시켰는데까지 했는데 갑자기 삼겹살이 보인 거야. 찾은 거지. 삼겹살을 시켰는데 여기 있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끊고 막 막 배달 배달 시켰을 때도 아 너무 안 와. 그래서 딱 전화했는데 아 여보세요 혹시 그 어디 어디 어디인데요. 배달을 시켰는데 띠리리리 지금 왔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아 또 끊고 막 이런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내가 저번에 우리 사촌 형이랑 엄청 오랫동안 연락을 그러니까 막 자주 하지는 않았어.
응.
근데 그 디노인가 누가 빌려가가지고 형 나 민규 형한테 전화 전화 좀 할게. 어 거기 민규한테 전화했는데 이제 나는 미, 내 사촌 형은 민규 형이고 민규는 그냥 민규였는데 근데 디노한테는 민규가 민규 형이니까 민규 형한테 전화를 한 거야.
아. 아. 민규 형이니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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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더니 안 받았나 봐. 근데 엄청 뒤에 민규 형한테 다시 전화 온 거래.
형이 받았어?
어, 어 정한아 왜 전화했어? 어, 되게 오랜만이거든.
어.
어, 형 내가 전화했어? <laughs> 잘 지냈어?
<laughs> 잘 지냈어?
<laughs> 아, 아까 우리 멤버가 전화했나 보다.
아, 디노도 민규 그거를 형 폰으로 전화한 거면 민규한테 전화를 했었어야 되는 건데.
알겠어. 그치, 민규 자기한테 이제 민규 형이니까 민규 형한테 전화한 거지.
그치 그치 헷갈린 거지. 응.
어. 어 그래, 디노인지 뭔지 모르겠어.
나
아무튼 민규보다 동생이었어. 응, 응, 어.
아, 그 디노가 아닐 수도 있어.
내 기억으로는 디노인데 모르겠네. 근데 이제 승관이가 마침 집에 가서 밥을 먹는다는 거야. 그래서 형 갈래? 이래가지고 오 가, 간다고 해서 도겸이랑 같이 이제 승관이네 집을 갔죠. 갔는데 <gasps> 어머니가 아주 막 맛있는 걸 진짜 엄청 많이 해주신 거야. 막 갈치도 막 이만하고 막 갈치 진짜 이만해 옆으로. 그래서 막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막 먹었지. 막 진짜 막 맛있게 먹었지. 근데 한 그릇 한 그릇 한 공기를 다 먹고 이제 더 어, 막 애들도 막 아, 더 먹는다고 더 먹는다고 막 이래가지고 아 그럼 나도 더 먹어야겠다 하고서 오- 오랜만에 해서 아 조금만 더 주세요 했는데 이제 누나가 조금이 이제 내 조금이랑 누나 조금이 달랐는지 이제 나한테는 조금 많게 느껴진 이제 한 고, 이렇게 반 공기를 좀 덜어준 거지. 근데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은 거야 너무 먹는데. 그러면서 이제 옆에서 도겸이도 막 이제 먹고 있는데 이제 내가 계속 놀렸지. 아 도겸이는 배부 막 맛있으면 세 공기 정도 먹잖아 이러니까 도겸이가 아 먹지 먹지 또 이거 받아준다고 하다가 이제 세 공기까지 도겸이가 이제 막 두 두 공기 반 정도까지 먹었을 때 막 도겸이 토하려고 하고 <laughs> 막 이렇게
저 뭐냐 허벅지 꼬집지 않았어요?
아, 허벅, 허벅지 내 옆에서 계속 어 도겸이 이거 맛있으면 세 그릇이나 먹는데 아직 두 그릇 반인데?
승.
막 이러면 <laughs> 옆에서 허벅지 막 때리고 막 꼬집고 이러다가 어떻게 겨우겨우 다 먹었어.
응.
다 먹었는데 또 이제 승관이 어머니가 이제 또 딸기를 또 이만큼 더 해가지고 그래서 어 도겸이 딸기 맛있으면 세 팩씩 먹잖아.
네.
아.
그래놓고 자기는 저는 배부릅니다.
<laughs>
어머님 저는 배부릅니다.
도겸이가 먹을 겁니다.
저는 배부르요.
음. 그렇게 하고 이제 밥 맛있게 먹고 와가지고 집에 가면서 소화제 사 먹고 그리고 집에 갔죠.
응. 응.
제가 또 투어를 요즘 저희가 투어를 끝낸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투어 때 도겸이랑 방을 되, 네, 많이 쓰는데 되게 전 짜장면 시키는 것도 봤고 어, 짜장면 시키는 것도 봤고 갑자기 앉아가지고 얘기하다가 진짜 많이 봤어요.
아, 맞아. 룸메이트니까. 예. 아, 나 그런 것도 했어. 어.
저 깜짝깜짝 놀랐는데 이제는 좀 익숙해져가지고 그냥 아, 제, 아니.
예. 피곤하면 잠버릇이 많아진다고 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도겸이 형이 데뷔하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샵에서 저희가 이렇게 뭐 헤어를 먼저 받으면 메이크업 받을 때까지 잠깐 자거나 이러는데 그게 아예 숙소에서 자고 있었는데 샵에서랑 헷갈린 거예요.
예.
아, 그럴 때 있어, 그럴 때 있어.
아, 본인 스스로가.
어, 어, 자기가 지금 샵에서 자고 있는지 숙소에서 자고 있는지 뭐 헷갈린 거예요. 그래서 형, 형 일어나. 형 어디? 근데 갑자기 어디 가는 거야. 그래서 어디 가? 그래서 메이크업 받으러. <laughs> 숙소에서 방과 방 이동을 하는데 야,
나는
잠버름 나 백덤블링 해본 적이 있어.
잠버릇으로 백덤블링을?
아, 약간 잠깐 거짓말 치는 거야.
카메라 켜겠다고 약간.
아니야 아니야.
야, 어떻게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자전거 타다가.
아니야 아니야. 그때는 그때는 한창 무술할 때 덤블링 배우는 시절이야.
어.
근데 이게 여기서 그냥 하는 게 계속 겁이 나서 못했어.
어.
근데 그때는 엄마랑 같이 엄마랑 아빠 그냥 같이 그 거실에서 여름 때 되게 덥거든.
네.
어.
거기서 자는데 내가 일어나서 갑자기 하는 거야.
같이 잤구나.
어머니, 어머니 아빠 다 놀랐어.
어.
그리고 도제 날 똑같아. 또 하려고 하는데 영상 찍었어.
아 진짜.
어.
진짜. 그러니까
진짜 아 도, 도제 날은 안 하고 첫째 날 진짜 했어.
그 백덤블링을 한 한창 연습하니까 그게 이제 잠결로 나온 건가 그게? 내가 자전거를 타다가 딱 이렇게 내리막길인데 그 브레이크 딱 밟았어. 근데 삼백육십 도를 돈 거야 이렇게.
아, 이게 한 바퀴 돌고 네.
한 바퀴 돌았어. 내 기억에
이게 정한이 형 장난 장난을 많이 치는데
장난을 되게 많이 치는데 저희 아빠도 장난기가 있어요.
근데 그 부모님, 그 정한이 형 부모님 오신 거예요. 제 옆자리에 딱 앉으시길래 어휴 아버님 안녕하세요. 근데 친한 척 하지 마.
이 탄도 있는 게 내가 정한이 형이랑 아빠랑 정한이 아버님 성격이 너무 비슷하니까 아버님한테 아버님 진짜 정한이 형 성격이 진짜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 하니까 저, 아버, 아버님께서 사기치지 마.
또 호시 형은 또 아버지 아버지가 진짜 호시 형은 콘서트 할 때도 막 여러분 저희가 체조 경기장에 또 이제 회식 자리에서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
어, 아버지.
부모님들
똑같아.
우리 아들들이.
오케이, 중학교 때 한번 말해줘.
분명히 유치원생을 보고 계십니다.
창원에 있었던 전원우 학생.
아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어떡해.
너무 많아. 딱 이때 이 노래인데 Almost Paradise.
약간 F라고 불렸었어요?
장난이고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막 청소하면 쳐다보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아! 이거는, 이거는 청소 똑바로 하나 안 하나.
아니 아니 아니. 그것도 내가 삼 학년인데 이 학년 여학생들이 따라다녔어.
아, 중학, 중학생
아 진짜예요?
어디 어디 복도 따라다녔죠.
그러니까 제가 청 사, 그러니까 삼 학년 교실이 사 층이었어요.
네.
이 학년 교실이 삼 층이었는데 이렇게 다 계속 따라왔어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알기로는 그 친구가 연락이 왔는데 선생님한테 크게 잘못해가지고 너 오늘 사 층부터 일 층까지 다 쓸어라 그러고 오셨대요. 네.
플랜카드에 제가 플랜카드도 받고 학 교실에서 제가 창가 쪽이었어요. 창가 쪽이고 여기가 복도예요. 창가 쪽에 제가 엎드려서 이렇게 엎드려 있어요. 왜냐? 이유가 이유가 있어. 이유가 왜냐?
왜냐?
복도에 애들이 다 붙었어, 창문에. 그래서 야, 야 제가 그 제가 뭐 이찬이야, 제가 춤 잘 추는 애야 이러니까 내가 여기서 애들이 자꾸 막 선생님도 나와라, 애들도 야, 네 얼굴 보고 싶어서 나와라 이러는데
멤버와 함께
그때가 언제였어?
중학교 이 학년.
학교를 다닌
중학교 이 학년?
어.
이천 여러분 이천십이 년 일 위 북중 이 학년에 재학 중이셨던 분들 오세훈으로 연락주세요.
제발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거짓인지 제대로 밝혀주시면
알지, 친구들은 알잖아.
같은 반 네, 구체적인 일화를 꼭 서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나 혹시나 이게 네.
네.
정말 창피한 일화가 하나 있는데 이제 라이키랑 박수 때 이제 뭔가 친하지는 않은데 그 내적 친밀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 내가 놀토에 나오지 않았는데 놀토가 뭔가 내적 친밀감이 있듯이. 그러니까 박수랑 라이키 때 이제 그 앨범 주고받는 그런 인사를 했었어요. 갔는데 내 딴에는 너무 겹치니까, 그리고 이제 뭔가 이제 좀 반가운 <laughs> 마음도 있어가지고 또 멘트를 친 거야. 방송하는 것처럼 쓸데없이. 내가 친하진 않았어요. 근데 <laughs> 이제 너무 겹치니까 내가 이제 딱 씨디도 이렇게 적어서 서로 너무 또 같이 고생하고 항상 하니까 그래서 이제 좀 이제 라, 라이키를 들으면서 갈게요. 이건 좀 민망하니까. 그래서 라이키가 나 이제 아 또 기억나요. 저희가 대기실 앞으로 가서 트와이스 분들이 나오고 이제 앨범을 주고받는 시간이었는데 딱 해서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뭐 원하밀라 트와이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그래서 아 네. 어, 이번에도 아 네 너무 네 이럴 거면 어, 회사랑 얘기를 해서 좀 시기를 맞춰서 나오는 게 어떠세요? 라는 드립을 치고 싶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자주 마주칠 거면 어, 회사끼리 상의를 해서 어, 좀 이렇게 뭐 다르게 나오던가 아니면 맞춰서 나오던가 정하자 라는 느낌의 드립이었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풀어서 설명을 하면은 이해가 되는 드립인데 또 거긴 또 이제 어, 다국적 그룹이고 <laughs> 그리고 그 내 코드가 내 코드를 아예 모르신 분들이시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또 말을 다 잘라서 한 거야. 아, 이렇게 겹칠 거면은 회사랑 상의를 해서 나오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진짜 그 순간 분위기가 이게 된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맞을 거면 이제 뭔가 상의를 해서 나올까요? 정말 죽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멤버들도 이거를 살려주면 살려줘야 되는데 이게 살릴 수가 없는 그런, 그러니까 내가 애들한테 말을 한 것도 아니고 미리 말을 해놓은 것도 아니고 얘가 갑자기 헛소리를 한 거야. 멤버들 입장에서는 얘 뭐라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하고 상에서 나오죠. 아직도 막 모모님의 표정이 너무 생각이 나요. 아직도 어, 트라우마야. 뭔가 이런 표정이 너무 생각이 나서 그냥 너무 창피해. 아직도 소름이 돋네. 이거 죄송합니다 이러고 나왔죠. 픽미랑 드림걸즈를 믹스해서 스페셜 무대가 있었고 그 전에 보컬팀 무대가 있었어. 각 유닛별로 하고 그 다음에 단체 무대가 있었는데 내가 보컬팀 노래가 하나 끝나고 하나 더 해야 되는데 하나 끝나고 내려가서 핑, 그 픽미 드림걸스 의상으로 바꿔 입은 거야. 보컬팀 노래가 하나 남았는데. 근데 이제 나는 내려가자마자 나 옷 갈아입어야 되는지 옷을 갈아입었지. 그래서 옷을 갈아 다 진짜. 근데 다음 노래 직전, 그러니까 나는 이제 드림걸스인 줄 알고 이제 드림걸스인 줄 알고 딱 갔는데 보컬팀 무대가 하나가 더 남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노래도 이미 이제 그냥 한 삼십 초 남았어. 멤버들 옆에 다 흰색 양복 막 정장 입고 있는데 막 분위기 약간 고급 세련된 그거 입고 있는데 나 혼자 농구복을 입고 있는 거야. 저 옷 잘못 입었어요! 막 이렇게 소리를 막 질렀어. 그래서 옆에 멤버들 승관아 너 지금 왜 입었어? 이거 아니잖아. 그래서 몰라 어떡해 어떡해. 그래서 막 스타일리스트 막 분들이 다 뛰어와가지고 그 아까 내가 입었던 그 옷을 들고 왔어. 근데 막 땀에 쩔었지, 막 그 옷도 어렵게 입어서 안 벗어지지 막 그런데 막 이게 급한 대로 바지라도 입으려고 하는데 바지도 안 입어지지. 파란 색깔 농구복에 그 그래서 위에라도 대충 걸쳐보자. 흰색 흰색 그 자켓을 정장 상의를 걸쳐보자. 농구복에 반바지에 흰색 정장 걸치기 더 이상한 거야. 근데 노래가 진짜 십오 초밖에 안 남았어 이제는. 와 이것도 이상해요. 다시 벗고 와 어떡해, 와 어떡해 망했어요. 어떡해 어떡해. 다섯 명 딱 올라오는데 나만 파란색 농구복. 또 내가 첫 파트다? 늘어진 저 하늘만 마냥 바라보다가 진짜 내 마음이 늘어진 저 하늘 그냥 늘어진 저 체육복을 그냥 바라만 보다 있었어 진짜. 그러고 멤버들 옆에서 다
아무도 없는 걸 느낄 때면 다시
그러니까 막 멤버들 멤버들 막 보면서 막 다 놀랬는데 내가 그냥 멤버들 보면서 망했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 승천을 하는 파트가 있었어. 마지막이 그 자리에 내가 또 널 기다리다 잃어버린다라는 파트예요. 이제 이러고 이제 이 층까지 걸어가서 제 파트. 왜 또 가슴 찌르니 가사 뜻이. 옷 기다리다 잃어버린다. 아, 그때는 또 이제 이걸 티내면 안 된다는 생각에 이 층에 있었죠.
팬분들이 날 보고 웃는 게 웃겨서 웃는 건지 좋아서 웃는 건지 모르겠는 거 있잖아. 이게 날 지금 좋아해서 웃는 건가? 이거 뭐지? 딱 끝났어.